이거 윤석열 진짜 친구 맞아요? 서울법대 칠구학번 동기들이 이런 얘기를 했다는데, 석열아 더 나빠질 것도 없다. 소신껏 해라. 이야, 이 시국에 이런 얘기가 나오나요 지금? 뭘 더 나빠질 것도 없어. 소신껏 내려오라고 해야지. 지하실 밑에 또 그 밑에 또 지하실이 있다니까. 지하 백 층까지 있다고 계속. 지금 내려가고 있는 중이라고. 대한민국 망가지고 있다고. 진짜 친구면 저런 얘기 하면 안 되죠. 취임 일 주년보다 더 나빠진 상황. 방향은 오라 옳기는 뭐가 거꾸로 가고 있지. 개혁 소신 꺾으면 지지율 더 추락해. 석열아 계속 나가 이거죠. 잘하고 싶어도 넌 더 잘할 수 없었단다. 뭘 잘할 수 없어. 김건희 문제는 엄정하게 대야. 이 얘기 한마디 맞네. 표 생각했다면 의료개혁 안 했을 것. 네가 의료개혁해서 대한민국 국민들 많은 죽이고 있다고 지금. 지금도 암 환자들 수술 못 받아서 죽, 죽고 있다고. 응급실에서도. 힘들 땐 초심으로 돌아가라. 초심이 뭔데. 첫날부터 초심은 이거예요. 처벌받기 싫어서 깜빵 가기 싫어서 대통령 출마한 거 아니야. 그 명태균이도 인정하더만. 어? 깜빵 가기 싫어서 대통령 출마했다고. 기자가 묻잖아요. 왜 윤석열 대통령이 출마했다고 생각하세요? 깜빵 가기 싫어서, 처벌받기 싫어서. 딱 나오잖아 명태균이. 이 사진이 윤석열 칠구학번 동기들이랍니다. 이 머리 좋다 하는 서울법대 친구들의 상황 인식이래요. 진짜 친구고 대한민국을 위한다면 석열아 제발 내려와라. 너 안에도 대통령 할 사람 많아. 왜 힘든 네 몸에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있냐고, 힘든 버거운 대통령 옷을 입고 있냐고 하고 조언을 했어야지. 국정 방향이 옳답니다. 꺾이지 말아요. 완전히 미친 거 아니에요 이거? 그 머리 좋다는 서울법대 이 동기들 다 왜 그렇죠? 국정 방향이 뭐가 옳아요? 완전히 거꾸로 가고 있다니까. 대한민국 망해가고 있다니까. 모든 지표들이 망하고 있다고 지금 표시 가리키고 있잖아요 지금. 더 얼마나 망가져야 대한민국입니까? 김건희 문제는 해결해라. 이 한마디 똑바로 했네. 초심 잃지 않으면 역사가 평가해 줄 것. 초심은 범죄자가 처벌 깜빵 가기 싫어서가 초심이에요. 그게 정확한 거예요. 첫날부터, 대통령 되기 첫날부터 위법행위를 서슴지 않고 했죠. 공천에 개입했어요. 김영선 공천주라고. 그게 초심이라고. 지 입으로 얘기했잖아요. 윤석열 대통령 당선 일선 거짓말. 대통령이 된 저는 당 사무와 정치에 관여할 수 없습니다. 라고 했죠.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 대통령 당선되고 나서, 그러고 나서 입 벌구예요. 거짓말합니다. 김영선 공천에 개입했잖아요. 대통령이 된 저는 당 사무와 정치에 일처 관여할 수 없습니다. 안 그러면 처벌받습니다. 탄핵됩니다. 지 입으로 얘기했잖아. 그러면은 탄핵해야지. 처벌해야지. 예.
모든 비극이 여기서 시작되는 거야. 윤석열의 뒷배를 이용하기 위해서 결혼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야. 정대택, 정, 정대택 선생님이, 예, 계속해서 민원 내고 저 범죄, 저 지금 그 범죄자하고 범죄자들이 지금 검사 뒷배를 이용해서 지금 동거를 하고 있다. 민원 내니까 급하게 결혼한 거 아니에요? 이 서초동 검찰청에서 저녁 여섯 시, 일곱 시께 결혼식을 몰래 막 한 것 같아요, 보니까. 어? 정대택 선생님 막 쫓아오고 할 것 같으니까 서초 경찰서에 뭐 신원보호 요청해놓고 했다 하는데, 도둑 결혼식이지 뭐야 저게. 그리고 나서는 이 뒷배, 검사의 강력한 뒷배가 발휘됩니다. 주가 조작에도 처벌받지 않아. 얘네들. 뭘 해도 처벌받지 않아요 지금. 고속도로 휴게에도 처벌받지 않고 지금 범죄 행위들이 한두 개가 아니라니까. 어, 열댓 개, 한 이십 개가 돼요 지금. <clears throat> 자, 이준석, 이준석 당대표한테, 예, 이준석 당대표한테 예, 윤석열이가 선거 기간 중에, 대통령 선거 기간 중에 문자를 하나 보내요. 여기로 오라고 주소를 찍어줍니다. 강남구 가로수길, 신주소, 구주소, 집번호도 찍어줘요. 몇 번지라고. 이렇게 왔었대. 예, 이준석이한테 온 거야. 급히 예, 의논할 일이 있으니까 윤석열이한테 온 거야. 당대표. 이, 그런데 이준석은 여기를 처음 본 거야. 처음 본, 어딘지를 몰라 잘. 처음 본 거야. 예. 그러더니 좀 있다가 권영세한테 전화가 옵니다. 권영세가 얘기하는 거야. 윤석열이 권영세, 권영세가 그때 선거대책위원장을 맡고 있었어요. 권영세한테 통해서 아차 싶었나 봐요. 윤석열이가 물리는 거야. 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해결됐답니다. 이준석 대표 안 가도 됩니다. 여기. 그런 거야. 알고 봤더니 여기가 여기야. 불법 선거사무소. 불법 선거사무소. 원래 선관위에 신고한 것만 운영할 수가 있어요. 어. 윤석열 캠프 총괄 정책실장이 폭로했잖아요. 거기가 어딥니까? 강남의 가로수길에 있는 무슨 화랑이라고 건물 거기에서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화랑 그림 팔고 하는 전시 판, 판매한대요. 유중, 이때 윤석은 당대표, 이준석 당, 김기현도 있죠. 어, 또 윤석열 대통령 후보입니다. 뒤에 김은혜도 보이네요. 권성동이도 보이고. 음. 이 비밀선거 사무실은 핵심 관계자들만 간 거예요. 이준석 대표도 초대를 받지 못했던 거예요. 사이가 안 좋으니까. 몰래 몰래 지들끼리 나중에 큰일 나니까 발각되면 대통령 당선, 당선 취소나니까. 여의도 후보 사무실로 오면 항상 이런 문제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사적으로 중요한 분들을 만나거나 할 때는 여의도 당사가 아닌 이런 중요한 준비를 할 때는 여기서 했습니다. 이거야. 폭로가 여기에요. 예?
이 화랑이 화랑. 이 화랑 여기 이 층을 통째로 썼답니다. 한 이백 미터 제곱 정도, 팔십 평 정도 되나 봐요. 칠십, 팔십 평 정도. 몇 개 층을 썼다고 하는데 처음에는 한 개 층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두, 몇 개 층이나 썼대요. 이 대표가 김방은 대표예요. 김용식 감사. 두 사람 소유로 돼 있어요. 이 김용식 대표가 이 정상명 전 검찰총장의 사위랍니다. 사위. 이 두 사람은 남매고 건물주예요. 건물, 건물주. 이, 이 정상명 전, 전 총장은 윤석열, 김건희 주대선 사람이야. 이 뭐가 걸려요? 딱 걸려요. 이건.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 남매를, 이 남매, 김용식, 김방은 남매를 당선인 비서실에 채용해요. 한 명은 자문위원. 청와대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에 관한 자문위원이 있어요. 그 자문위원에 유축합니다. 뇌물죄가 딱 걸린대. 뇌물죄. 변호사들이 검토를 해보니까 뇌물죄. 예. 임대인한테 이 임대료도 하나도 안 받은 거야. 선관위에 신고된 임대료가 없어. 그러니까 또 채용까지 해서 그 대가로 보니까 대가성 입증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뇌물죄. 그다음에 공직선거법 위반, 선거사무소 미신고, 임차료도 하나도 지급 안 해서 정치자금법 위반 딱 걸려요. 이거 당선 무효라니까. 여태까지 역대급으로 당선 무효 안 나온 게 없어요. 어, 이런 이런 불법행위를 했다니까 딱 걸린 거야. 이준석의 문자라도 확인돼요. 이 비밀 사무소가. 어? 이준석의 핸드폰에는 또 그 구글 드라이브에는 수많은 녹취록이 다 저장돼 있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보고야. 이, 이, 이 저장된 게. 김건희의 녹취록도 많이 있다고 하잖아요. 일부가 까졌어요, 지금. 어, 그러니까 이게 불법 선거사무소 딱 있, 있었던 겁니다. 입증이 되는 거야. 간단한 거죠. 대통령은 이제 당선 무효라니까. 당선 무효고 대통령 자격이 없는 거야, 이 인간은 지금. 도저히 안 되겠던지 부랴부랴 윤석열이가 칠 일날, 칠 일날 목요일이죠. 어, 대국민 담화 기자회견을 한답니다. 그 다음날 금요일은 명태균, 명태균이를 창원지검이 소환 조사한 날에 그 전날 한대요. 이 국회도, 국회 시정연설도 생략하고 참석을 안 했어요. 지가 불리하니까 불리할 때 싹 숨겼습니다. 참석조차도 안 해요. 당연히 해야 되는데 대통령의 의무도 망각하면서 어, 밤중에 부랴부랴 대국민 담화 모든 걸 다 밝히겠다. 명태균 관련해서. 밝히긴 뭐 밝혀. 이것도 누가 지시한 거야? 김건희가 지시했다고 봐야지. 김건희 지시 없이는 아무것도 못한다니까 이 인간이. 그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여태까지 해왔던 짓거리가 그래요. 뭘로 하겠어요. 어. 모든 단의 사안에 대해서 설명하겠다. 여태까지 짜고 치, 항상 짜고 쳤죠. 보면 기자회견 할 때, 할 때 보면은 질문자도 정해놓고 내용도 미리 받아놓고 짜고 쳤잖아요. 근데 이번엔 진짜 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어. 임기 응변식이죠. 임기응변식. 한동훈이 선빵 날립니다. 윤 국민, 대국민 담화 반드시 국민 눈높이에 맞게 해라.
한동훈이가 선빵 날려요. 대국민 담화는 반드시 국민 눈높이에 맞게 해라 라고 합니다. 여태까지 하나도 맞은 적이 없어요. 이번에 대국민 담화하면 또 지지율 또 폭락할 거야. 계속 입 벌고 거짓말인데 어떤 국민이 믿겠냐고요. 명태균이 안 만났다고 했다가 두 번 만났다고 했다가 대통령 취임인사차 만났다고 했다가 그 뒤에도 통한 게 또 나오니까 계속 거짓말 하잖아요. 대통령실이 윤석열 김건희가 이거 어떤 국민이 입 벌고를 믿겠냐고. 그러니까 탄핵해야 된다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은 대통령으로 인정을 안 한다고 인간들을. 어? 추경호가 어제 윤, 윤통을 만났답니다. 이는 시점 기자회견을 건의해서 어, 윤, 어, 이루어진 거다. 어, 한동훈을 패싱했다. 한동훈은 몰랐다. 한동훈은 나는 몰랐다. 대표도 모르는 일을 추경호 불러다가 대통령실에서 윤석열이 몰래 얘기합니다. 몰래 만나서 얘기해요. 추경호 패싱이야. 아니 한동훈 패싱. 당대표 자격도 없는 거지. <laughs> 대통령실이 무시하고 윤석열이 무시하는데 네가 무슨 당대표야. 특검 하나 더 통과 못 시키는 게. 같은 편이지. 자, 또 윤석열 김건희가 지금 이번 달 십팔, 십구일 날, 그 전에 십오, 십육일 날 에이펙 정상회의, 그 다음 주는 지이십 정상회의에 참석을 한답니다. 아마도 남미, 남미 어디 페루인가 어딘가에서 한대요. 어디 그쪽에서 한다는데 또 출국할 것 같아요. 또 출국. 대국민 기자회견을 칠 일 날 하고 팔 일 날은 명태균이 소환하고 그 다음 주에는 에이펙 정상회의, 지이십 정상회의 끝없이 나갑니다. 김건희 특검법은 이십팔 일 날 특검 재표결이 예정돼 있어요. 그 전에 통과시키겠죠. 그런데 해외여행에 대해서 이 김건희 해외여행에 대해서 건진사이다에서 아주 정리를 잘했습니다. 여태까지 영국, 유럽이 팔 회 나갔고 중동아시아 팔 회, 일본 이 회, 미국, 캐나다 오 회를 갔어요. 또 이제 또 가는 거죠. 에이펙 정상회의, 지이십 정상회의. 자, 이렇게 많이 다녀요. 돈이 부족해서, 순방 예산이 부족해서 지금 예비비까지 끌어쓰면서 예산까지 전용하면서 다니고 있는 거죠. 이 국가 재정이 지금 수십조, 오십조, 육십조 빵꾸나는 상황 속에서 이러고 이 짓거리 하고 있는 거죠. 지금 미쳤어요, 미쳤어. 이 그 문재인 대통령 때보다 순방 예산을 두 배, 세 배 더 쓰는 거야. 네, 미쳤어요. 오죽하면 친한계에서 이 윤 다음 주 순방에 김건희 동행은 안 돼라고 얘기합니까? 안 돼라고 얘기해. 안 돼. 예. 친한계 신조 전략부총장. 자, 대통령 영부인을 해외 순방 때에도 국내에 남겨두고 가야 한다. 어? 남겨야 된다. 예, 국민의 목소리에 대통령실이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김건희 여사 활동 전면 중단이 필요하다. 어, 질문에 지금 국민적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된다. 국민이 판단할 것이다. 라고 안 돼! 라고 얘기를 합니다. 한양대 교수들도 윤의 즉각 퇴진을 건의했습니다. 시국선언을 했어요. 모든 부자가 다 퇴행하고 있다. 김건희와 주변인 국정농단 선 넘고 전쟁 위기 심화.
어, 지금 한양대 교수들도 들고 일어났어요. 일전에 무슨 뭐 그 무용학과 교수를 공대 교수 특채해가지고 정부, 정부의 각종 사업에 특혜를 주고 있다라는 그런 보도가 있었는데 한양대 교수들 이제 반성하는 건가요? 어, 모든 대학 교수들 다 시국선언 해야 됩니다. 지금 윤 즉각 퇴진해라. 시국선언. 어, 대한민국의 가장 지성인이라고 하는 교수 집단에서 시국선언이 나오고 있어요. 몰아내야 됩니다. 도저히 이거 안 됩니다. 몰아냅시다. 몰아내야 돼요. 안 그러면 대한민국 망합니다. 어, 보세요. 서울역 어, 남대문 앞에 모였어요. 서울시청. 엠비씨 카메라가 옥상에서 잡은 겁니다. 이렇게 많은 삼십만 명의 국민들이 윤석열 몰아내자, 김건희 특검하자라고 외치고 있잖아요. 이재명 대표도 친히 참석해서 저러고 있잖아요. 몰아내야 돼요. 안 그러면 대한민국 망합니다. 국회 시정연설도 거부한 윤석열, 무엇을 더 기대합니까? 대통령 자격이 참칭하고 있다니까. 십 퍼센트대 대통령이 무슨 대통령입니까? 모닝 컨설턴트 어저께 조사도 십구 퍼센트 나왔어요. 자, 여론조사 꽃에 십팔 퍼센트 나오고 문화일보에서 한 것은 십칠 퍼센트까지 나왔습니다. 이제 대통령이 아니에요. 어, 대통령이 아닙니다. 자, 어저께 박은정 의원이 국회에서 충격적인 폭로를 했죠. 현금 삼억을 살포했답니다. 국회 검찰 특활비를 윤석열, 윤석열이 검찰총장이던 시절이 있었어요. 고발 사주 등 수사 방해 등으로 징계를 받았어요. 그때 징계 감찰위원이 징계를 담당했던 분이 박은정 검사인데 조국 혁신당에 일 진짜 열심히 잘해요. 조국 혁신당에서 최고 잘해요, 요새. 최고 잘합니다. 이 박은정 의원 진짜 깡다고 좋습니다. 그때 감찰을 담당했던 사람인데 감찰관이었는데 지금 보니까 아? 지금 여러 자료들 보니까 삼억을 살포했대. 어? 이 차 징계위원회 하루 전에 일 차 징계위원회 할 때 일억을 썼고 이 차 징계위원회 할 때 이억을 검사들한테 살포를 했다는 거잖아요. 현금 살포를 했다. 그러다 싹 다 죽, 죽습니다. 삼억을 가지고 뭐 했나요? 자기들끼리 나눠 가졌나요? 어? 어? 윤석열 징계 반대하던 검사 출신들 많이 있었죠, 그때. 어, 그때 위원들, 징계위원들 다 바, 많이 반대했잖아요. 예, 그래서 어, 가벼운 경징계가 나왔잖아요. 어? 이번에 검찰 특활비 전액 삭감을 한다 하니까 기대해봅니다. 삭감해야지. 지금 박상용 검사 탄핵 소추안이 지금 나가 있는, 탄핵안이 올라와 있는데 지금 연어 술 파티한 게 딱 걸렸어요. 지금 연어 이 수원지방법원 앞에 연어 횟집이 있는데 쌍방울, 김성태 등, 김성태 등이 이화영 부지사와 등과 함께 연어, 연어를 먹었어요. 보니까 딱 법인카드 사만 구천백 원이 딱 찍혀 있습니다. 백 원은 포장값이랍니다. 봉투 포장값. 음, 김성태가 싹 지나가다가 저기 연어회 먹고 싶다고 얘기했다고 하잖아요. 연어회 저기 먹고 싶다. 거기서 연어를 사갔으면 지, 법인카드 쌍방울 법인카드 법원에서 지금 문서총, 문서 열람 신청해서 지금 받은 거예요. 어, 자료 요청해서. 법원에서 공식적으로 자료 요청해서 받은 겁니다. 카드사에서. 딱 사만 구천백 원짜리가 딱 나왔어요. 실제로 연어 술 파티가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이뿐만 아니고 빨간 아재님이 공개한 건데 보니까 부처님 오신 날 대체 공휴일 날 보니까 연어 사만 구천백 원 이날이 딱 걸렸죠. 요날 김성태도 김성태도 또 쌍방울 김성태도 또 그다음에 이화영 부지사도 동시에 출정한 날이라고 합니다. 이 술 파티를 벌인 거, 연어 술 파티를. 다 마찬가지. 유월 십팔일도 마찬가지예요. 음, 육회도 먹어서 십삼만 오천 원, 육회 구만 원, 육회 팔만 사천 원. 어. 의심스럽다던 육회집 연속 결제 또한 일요일이었습니다. 일요일 날 출정을 한 겁니다. 출정을 해서 이 진술 세미나를 한 겁니다. 말 맞추기를 한 거죠. 휴일엔 검찰청 구치감에서 식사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이화영 전 부지사는 육회가 공수된 것도 여러 차례 목격했다고 합니다. 대질 조서도 없이 설모 변호사를 내세워 물타기 할 것이 아니라 쌍방울 관계자와의 수원지검 출입 내역을 공개하면 간단히 해결될 문제입니다. 실제로 이런 영수증들이 이 법인카드를 통해서 공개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를 잡기 위해서 이, 이 진술회유, 진술회유 공작 술 파티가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어, 정말로 심각합니다. 자, 홍준, 홍준표의 정치 한번 볼게요. 녹음 폭로는 민주당이 녹음 육성농 녹음을 막 폭로했죠. 윤석열의 목소리, 그놈 목소리, 윤석열과 명태균 간의 목소리 정말로 충격적이었죠. 대한민국 국민들 다 쇼킹받았습니다. 윤석열과의 정리하는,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은 결정적인 그런 하나의 계기, 터닝 포인트가 됐다라고 보죠. 그 녹음 폭로는 양아치가 하는 짓이다. 윤 대통령은 역량이 출중하다. 야, 간신도 이런 간신은 처음 봤습니다. 처음에는 모래시계니 뭐니 해가지고 국민들 사랑을 듬뿍 받았죠. 홍준표. 이제 밑바닥 다 봤어요. 끝장까지 다 본 겁니다. 윤석열의 대통령 역량이 출중하대. 야, 빨아도 그렇게 빠냐, 빨 데가 없어서 윤석열을 거기를 빠냐고. 더러워 죽겠어. 어? 윤석열한테 대통령도 뺏겼잖아. 여론 조작해서. 그러니까 지금 억울하지도 않냐고 지금. 천하의 간신배. <laughs> 지 대통령 한번 시켜줄까 싶어가지고 이 짓거리 하는, 하는 거잖아요. 윤석열 편 들면서. 다음번 차기 대통령 한번 해보겠다고 하는 거야. 대통령 후보 돼도 너는 절대 대통령이 안 된다니까. 이런 짓거리 해야 대통령 될 수 있겠어요? 천하의 간신배지. 보세요. 음, 국회에서 하나 이 명태균 명태균의 명태균의 아내가 뭐라고 했는지 보세요. 홍준표의 정치야 이게.
예, 네네, 사람들이 어떻게 글 쓰냐고 하나같이 그럴 수가 있냐고 막 비난하고 하니까, 명태균이를 막 비난하고 하니까 명태균 씨 아내는 속상한 거야. 속상한 거야. 홍준표가 막 공격했죠. 초기에는 이 명태균이를. 제가 홍준표 대표도 작년에 저희 집에 저희 신랑 생일이 매달 며칠이거든요. 팔월 이십삼일이죠. 에, 양력으로는 팔월 이십삼일이에요. 작년에 저희가 가족끼리 외식하고 있는데 비서진이, 홍준표 비서진이 와가지고 선물 주고 집에, 집 앞에 와 있다 하더래요. 문자가 온 거죠, 전화가. 비서진이, 비서진이 집 앞에 선물 들고 와 있대요. 집 앞에 와 있다고 하더래요. 저희 신랑이 어떻게 밤늦게 급하게 가족들하고 다 같이 집으로 왔어요. 선물 그거 들고 있다고 해서 왔는데, 그래서 우리 신랑이 집 앞에 그냥 놔두고 가시라고 했는데 과일 상자가 있었대요. 선물, 선물 상자, 과일 상자를 큰 선물 상자를 해가지고 만들어 오셨더라고요. 집에도 안 가고 그냥 기다리고 있었나 봐요. 그 뒤부터는 입 싹 닦고 있는 거야. 입 싹 닦고. 홍준표가 입을 싹 닦고 있는 거야. 일부 보도에 의하면은 홍준표 측에서 국힘의 당원 명부도 육십만 명의 당원 명부도 넘겨줬다라고 하잖아요. 넘겨준 사람이 예, 예, 대구시 공무원이었다. 대구시장이잖아요. 대구시 공무원이었다. <clears throat> 그런 얘기예요, 지금. 여러 의혹이 있는 거야. 이 홍준표도 처음에는 명태균을 이용해서 어떻게 어떻게 해보려고 작업을 했던 거야. 당원 명부도 주고 여론조사도 하고 몇 차례 또 실시도 했나 봐, 했, 했나 봐요. 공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공짜 여론조사인지는. 홍준표도 여론조사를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음, 지도 캥기는 게 있는 거야. 그런데 이 명태균이가 윤석열 편에 확 붙어버린 거죠. 홍준표, 홍준표를 내차버린 거야. 그러니까 확 돌아선 거죠. 팔십일 회나 공짜로 해준 거야, 윤석열은. 윤석열은. 그러면서 대통령을 만들어준 거잖아요. 홍준표도 처음에는 써먹, 써먹으려고 하다가 같이 작업 좀 하려고 하다가 실패한 거죠, 홍준표는. 예. 그런 거예요. 이게 홍준표의 정체인 거야. 어, 자기를 뭘 노려. 이게 까지면서 너는 이제 끝난 거지, 홍준표도. 이런 자입니다. 혼자 정의로운 척, 모래시계, 모래시계 검사인 척 하다가 이제 다, 음, 다 밑바닥 다 드러난 거죠. 밑장 다 까, 까인 거야, 이거. 어, 그래서 홍준표도 이런 자다. 뭘 핥고 빨아. 그만 좀 하라고. 어, 다 헐른다고. 혓바닥이 다 헐어요. 어, 엉덩이도 다 헐고 다 헐습니다. 어, 더 이상, 더 이상 이런 자들이 있어요. 국힘, 국힘에 멀쩡한 자들이 없다, 없다니까 지금. 어, 멀쩡한 자가 없어요. 오세훈이도 마찬가지야. 지금 한동훈이 위기에 처했으니까 오세훈이 좋아 죽, 죽는답니다. 지금. 김건희 측하고도 잘 통하고 오세훈이가. 자, 오세훈이가 좋아 죽는데 한동훈이 지금 망하려고 망하고 있으니까 좋아 죽는데 명태균의 말 보세요. 배신 배반형이에요. 배신 배반형이에요. 딱 하잖아요. 이게 오세훈의 정체.
오세훈의 정책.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하고 싹싹 빌었다가 무릎 꿇고. 명태균, 명태균의 말에 의하면 그거야. 녹음, 녹취에 의하면은 오세훈이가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싹싹 빌었다가. 그럼 오세훈 시장도 명태균이 만들어줬는가 봐요, 보니까. 안 그러면 그런 얘기 하겠어요. 뭔가 있는 거야, 애들도. 오세훈도 만들고 이준석도 만들고 당대표도 만들고 어, 다 만들어. 대통령도 만들고. 그러니까 부처 소리를 듣지. 지가 스스로가 부처래, 미륵보살이래. 스스로가. 어, 김건희도 선생님, 스승님 미륵보살이라고 안 했겠어? 했겠지? 그런 녹취록이 나올 수도 있어요, 보니까. 김건희 녹취록이 있대요. 까진대, 조만간에. 명태균이가 지 페이스북에 미륵보살 사진 올려놨어. 경고한 거야, 경고. 나 이거 깔 수도 있어. 윤석열 녹취 나와서 그 다음 녹취는 뭡니까? 김건희 녹취가 남았잖아요. 김건희 나 녹취 가지고 있어. 비밀스러운 대화 내용이 있어. 아주 은밀한, 은밀한. 알면은 세상이 뒤집어질 만한 내용이겠지. 그게 뭐야? 미륵보살 부처. 그런 거 아니겠어요? 국정 개입 증거. And 무속. 대한민국 국민들 진짜 싫어하잖아요. 그거. 정치에 그거 개입했다가 하면 끝장이야. 그래서 그런 거다라는 얘기죠. 이게 국힘 애들은 성한 애들이 없어요. 이준석이도 마찬가지. 국힘 출신이잖아요. 지가 김건희 비리 알면 다 까야지 왜 안 까냐고.